예, 바른정당의 예, 이혜훈 의원님 질문하십시오.
조윤선 증인에게 질의하겠습니다. 조윤선 증인은 본인이 불편한 얘기를 하기만 한마디만 하기만 하면 째깍 고발을 하는 굉장히 고발 전문가로 알려져 있는데 요즘 많은 사람들이 의아하다고 저한테 제보를 해옵니다. 국정조사에서 분명히 위증을 하면 처벌을 받는 선서를 하고 한 자리에서 있었던 얘기인데도 조윤선 증인에게 굉장히 치명적인 발언이 있었는데도 전혀 고발에 대한 얘기가 없으니까 이걸 꼭 물어봐 달라 이런 얘기가 옵니다. 뭐냐면 정무수석 재임 시절에 최순실과 김장자 등과 함께 근무 시간에 정동춘이 운영하는 마사지샵에 간 것이 적발되어 민정수석실 특별감찰관 조사를 받다가 무마되었다는 제보가 왔습니다. 사실이 아닙니까? 이렇게 우리 한 국조의원이 질문을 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조윤선 증인은 아니라고 대답했습니다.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단 한 번도 공직자로서 부적절한 일을 해서 문제가 된 적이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공무 시간에 공무가 아닌 일을 하다가 적발된 적이 없습니까?
없습니다.
최순실을 알지도 못하고 본 적도 없고 얘기한 적도 없습니까?
맞습니다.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나중에 위증 혐의에 관한 추가 고발을 할 때 제가 의사진행 발언을 좀 하겠고요. 정동춘 증인께 묻겠습니다. 정동춘 증인도 좀 위증으로 추가 고발을 좀 해야 되겠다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오전 답변에서 위증을 몇 가지 벌써 하셨어요. 그것도 국민의 대표 앞에서 굉장히 고압적으로 무도하게 답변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노승일 부장 징계가 다른 사람들은 반대했는데 증인이 밀어붙인 것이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반대가 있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런 일 없다. 반대한 사람이 누군지 이름을 대라. 잘 확인하고 말해라. 아주 고압적으로 얘기를 하셨어요. 사실 그때 제가 알고 있는 이름을 말을 할까 하다가 또 그분의 실명이 밝혀지는 것이 예의가 아닐까 해서 제가 말을 안 했었는데 어떻게 보면 공교롭게 이렇게 이사록이, 이사회 회의록이 공개가 돼버렸습니다. 지금 열한 페이지나 되는 회의록을 여러 번 제가 아주 꼼꼼히 줄을 쳐가면서 다 읽어봤습니다. 참석자는 딱 세 사람이에요. 증인, 정동춘 증인 한 사람, 그다음에 나머지 두 사람. 근데 이 나머지 두 사람은 시종일관 보면 노 부장에 대한 중징계를 반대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박 과장이 더 중징계를 받아야 한다고 문제 제기를 하고 있어요. 노 부장에 대한 중징계를 해고를 해야 된다고 계속 주장하는 사람은 증인 한 사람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증인의 얘기가 틀린 거예요. 근데 증인이 굉장히 고압적으로 이 회의록이 공개될 건 몰랐는지 위증을 한 겁니다. 지금 한 이사, A라는 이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언론에는 최순실 지시에 의해서 증인이 징계하려는 것으로 나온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는데 실제로 그런 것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계속 증인이 주장을 하니까 언론에 기밀을 유출했기 때문에 중징계를 해야 된다고 계속 주장을 하니까 그 이사 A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언론에 유출한 것은 노승일 부장뿐 아니라 박헌영 과장도 확인되지 않은 사실을 재단과 관련 있는 듯 말하는 등 문제가 아주 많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또 다른 이사 B는 증인이 해고 조치를 계속 주장을 하니까 해고라는 말까지 나오는 것은 너무 과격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아까 분명히 아침에 증인은 뭐라 그랬냐면 해고는 자기가 하, 얘기한 적이 없다고 계속 잡아뗐거든요. 근데 여기도 계속 회의록이 그렇게 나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인이 지속적으로 중징계를 주장하니까
거기 아마 정직이라는 얘기가 있을 텐데요.
예, 잠깐만요.
그 부분만 예, 알겠습니다.
아니요, 지금 제가 읽고 있습니다. 가만히 계세요. 제가 지금 문맹이 아닙니다. 국어를 몰라서 글자를 몰라서 엉터리 읽는 사람 아닙니다. 경고를 주어 차후에 이런 일이 생기면 옳지 않다는 것만 알리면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굉장히 경징계를 하자고 이사 B가 얘기해요. A, B, 박 두 사람밖에 없어요. 두 사람이 이렇게 반대하는데 본인이 한 거 맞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아침에 위증한 거 확실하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문제. 회의록이 조작됐다고 계속 얘기를 오늘 하루 종일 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아까 우리 최, 존경하는 최교일 의원님 말씀하실 때도 뭐라고 자꾸 얘기를 하냐면 본인은 있지도 않았는데 자기들끼리 그냥 조작해서 만들었다. 근데 본인이 있지 않는 데서 하는 회의인 것이 밝혀지고 있어요. 거기 회의록에 보면 구 페이지 하단부터가 본인이 엄-, 조작됐다고 얘기하시는 부분인데 어떻게 시작하는지 읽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논의하는 안건은 정관 제이십구 조에 의해서 의결 제척 사유가 있기 때문에 정동춘 이사장 본인에 대한 안건이기 때문에 정동춘 이사장 본인은 제외하고 다른 사람이 임시의장을 맡아서 진행하도록 한다 하고 그다음부터는 정동춘 이사장을 배제하고 시작하고 있어요. 당연하죠. 정동춘 이사장을 해임하는 결의안인데. 그러니 조작이 아니라 본인은 없는 데서 이루어진 회의가 맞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런 것을 가지고 계속 본인이 없는데 자기들끼리 만들었다, 조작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위증의 혐의가 다분해 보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 우리 정동춘 이사장을 새로운 위증 혐의를 추가해서 저는 고발할 것을 건의를 하고요. 그다음 또 한 가지. 미르와 K재단은 최순실 사단에 의해서 전횡이 이루어지고 있는 재단입니다. 자금이 어떻게 조달됐느냐 하는 것도 물론 규명이 돼야 되겠지만 그 재원의 성격이 범죄 자금이냐 아니냐 물론 그것도 앞으로 밝혀질 겁니다. 근데 그게 밝혀지는 거와 별개의 문제로 지금 현재까지 목적에 맞게 집행되고 있지 않다. 이거는 모두가 인정하는 바입니다. 이미 규명이 됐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두 재단이 집행이 지금부터 즉각 되지 않도록 이 두 재단에 대해서 모든 활동 중지시키는 집행정지 가처분을 요청을 해서 우리 위원회의 의결로 이것을 당장 중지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금이 지금부터는 일 원 한 푼도 집행이 되지 못하게 이것을 우리 위원장님께 우리 위원회 의결로 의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존경하는 이혜훈 의원님 수고 많이 했습니다. 예, 다음은.